그래서 오늘 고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시작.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네, 잘 느껴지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고백하면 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것을 무슨 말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이제 지난주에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누었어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아니다 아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그거 아니다 라고 아주 친절하게 격려하시고 도와주셨던 말씀을 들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는요, 은사, 여러 가지 은사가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는데 그 은사에 감사하기도 했지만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라고 계속 계속 자랑하고 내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무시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우리는 다 지체다. 우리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우리는 팔 보러 다리야 없어져라, 다리야 너 팔 필요 없다, 뭐 이렇게 서로 서로 욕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한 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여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이 또 회복되고 해결되는 일들을 경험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오늘은 끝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 뭐가 끝나야 끝이 아니란 말일까? 오늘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뭐가 끝이 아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그림 지도 먼저 보여주세요. 네, 데살로니가는 보시다시피 저 위에 있고요. 그리스 아테네가 있는데 아테네 북쪽으로 530km 정도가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래요. 근데 지금 우리 부산에서 서울까지의 거리를 생각하면 아, 그 정도 되겠구나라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은 바울이 2차 전도 때에 교회를 세운 곳이에요. 빌립보 교회도 세웠고 그때 또 고린도 교회도 세웠고 데살로니가 교회도 세웠는데 그 중에 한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아까 지도에서 봤지만 항구 도시, 바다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항구 도시였고요. 또 그때 당시에 모든 교회가 박해를 많이 받았어요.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박해 가운데서도 신실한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교회다. 오늘 우리가 암송할 말씀이요. 우리 암송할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이거든요. 근데 오늘 그 말씀이 여기도 기록이 됩니다. 왜 박해 가운데도 그들이 신실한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바울 선생님의 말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너무너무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좋아. 그런데 개중에 많은 사람들이 재림에 대한 오해가 있었어요. 재림에 대한 오해 때문에 혼란스러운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재림이 뭘까요? 재림. 사도행전 1장 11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다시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재림할 것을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믿나요? 아멘? 아멘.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이런 친구들은 더 열심히 성경을 읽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속, 성경에 약속이 다 있어요. 언약이죠. 이렇게 재림의 언약까지도 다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본 그대로, 저는 본 적이 없는데요. 우리 조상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을 본 그대로 다시 그대로 내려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재림이에요. 재림. 우리에게는 축복의 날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재림은 뭘까요? 심판이에요. 심판. 심판의 날. 우리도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은 사람으로서 구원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재림이 선포되고 많은 제자들을 통해서 또 사도들을 통해서 이 재림에 대해서 계속 계속 강조되고 선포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이 재림에 대한 잘못된 신앙이 뭘까 살펴보니 현재의 삶에 충실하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실 텐데 뭐 이 땅의 삶은 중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근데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신기하게. 나 이제 천국 가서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막 천국에 가서 신나게 재밌게 행복하게 살면 되지, 이 땅의 삶은 중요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문제가 이 첫 번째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현실에서 책임감 있지도 않고 열심히 자기 일을 하지도 않고 그냥 그때가 오기를 그냥 마냥 맹놓고 기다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요, 재림의 징조를 간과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재림 때 이렇게 이렇게 나타날 거야, 이런 징조가 나타날 거야 라고 계속 말씀해 주셨거든요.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징조가 나타나도 그들은 이게 뭐지? 그들은 그곳에 집중하려고 하지 않았고 그냥 내 구원, 나만 구원받으면 됐지. 나만 구원받아서 천국 가면 되는 거야. 끝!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을 전도할 생각도 안 하고 내가 열심히 돌봐서 가족을 돌볼 생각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성실함이란 아예 없이 그냥 재림의 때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알다시피 재림의 때는 안다 모른다? 몰라요. 그거는 모른단 말이죠. 이렇게 잘못된 신앙, 재림에 대한 신앙을 잘못 갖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이야기를 바울 선생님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들에게, 전서 후서는 그들에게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한 이유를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는요, 격려하기 위해서요. 너네들 힘든데 어려운데 잘 살고 있구나, 멋지다, 잘했다, 잘했다, 그렇게 격려하려고 전서를 기록했어요. 편지로 기록했고요. 두 번째는요, 이제 너희들이 믿음 안에서 더욱 더욱 성장해야 된다. 재림의 때만 바라보고 그냥 맹놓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재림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에 계속 계속 기록이 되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어요. 본인이 직접 가서 그들을 가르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기록하면서 여러분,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가 많습니다. 격려하고 그들이 정말 성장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렇게 편지를 썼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재림의 때는 아까도 말했지만 아무도 모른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36절입니다. 우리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누구만 안다고요? 아버지, 성부 하나님만 그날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한 목사님들, 성경을 매일매일 암송하는 목사님들, 아니 그분들도 언제가 재림의 때인지 알 수 없다는 거야. 오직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이다 라고 선포하시면 그때가 재림의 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재림의 그런 신앙들을 다시 변화해야 됩니다. 여러분, 재림의 때만 기다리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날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처럼 그냥 뭐 공부도 뭐 하기 싫으니까 하지 말고 학교도 가지 말고 어차피 우리는 천국 가서 행복하게 살 텐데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재림의 때를 준비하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매일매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이게 무슨 말이야? 오늘이 재림의 때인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 거룩하면 뭐가 느껴져? 구별된 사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내가 학교에서, 가정에서, 학원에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야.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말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내일 바로 재림의 때가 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놀라지 않을 정도로 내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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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재림의 때가 될지 모르니 우리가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준비하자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꼭 말하고 싶었던 그런 바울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일상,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 대한 책임을 무시하지 마라. 가장이면 가장으로서, 엄마면 엄마로서, 아빠면 아빠로서, 학생이면 학생으로서, 선생님이면 선생님으로서, 목사면 목사로서 이런 일상에 대한 책임을 무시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내 삶을 아까워하지 마. 내가 지금 열심히 사는 것을 내일도 에너지를 나눠서 내일도 살아야 되고 모레도 살아야 되고 글피도 살아야 되고 이렇게 내 에너지를 나눠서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아낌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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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가 될 수 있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힘을 다 아낌없이 살았어. 내일은 못 일어나. 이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잘 이해하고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힘을 주셔요. 에너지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 성령의 충만함, 그 에너지를 받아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거룩한 삶을 살고 일상에서 우리 친구들은 지금 학생이기 때문에 초등학생으로서 또 유치원생으로서 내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생각하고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아낌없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있죠. 왜 하나님께서는 왜 이 재림의 때를 미리 알려주지 않는가? 미리 알려주시면 우리가 그때를 바라보면서 좀 더 열심히 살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에요. 이것은 알려주지 않는 것은 하나님 마음이란 말이야. 하나님이 절대 주권이기 때문에 아이고 왜 안 알려주시는 거야? 왜 왜 왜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기록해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선한 청지기처럼 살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때를 바라보며 그때 가서, 지금은 막 살다가 아 2025년 몇 월 며칠에 재림하신댔으니까 그날 가서 한 달 정도만 열심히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날마다 우리 모습을 살필 수 있어요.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오늘 내가 거룩하게 잘 살았나? 내가 오늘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잘 살았나? 내가 일상의 책임감을 가지고 잘 살았나? 라고 우리를 살필 수 있기 때문에 재림의 때를 알려주지 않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믿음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며 소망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재림의 때, 그 재림의 때를 바라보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그 재림의 때를 알려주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기록된 글 중에 깨어있으라 라는 말이 되게 많습니다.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깨어있으라. 그리고 10명의 그 처녀들 이야기들도 있고요. 이 깨어있으란 말은 무슨 말인가? 잠자지 말고 <laughs> 24시간 내내 이렇게 눈을 뜨고 있으라 이 말인가? 깨어있으라 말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읽어주세요. 시작. 나태하지 않고 항상 심판을 준비하라. 우리 1학년들은 글씨를 못 읽어요? <laughs> 읽어줘야 돼요. 우리 1학년들만 읽어볼까요? 시작. 나태하지 않고 항상 심판을 준비하라. 나태하지 않고는 뭐예요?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게을르지 말아야 돼. 아침 맨날 늦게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자고 매일 핸드폰하고 게임하고 이렇게 살지 않고 항상 이 재림의 때 심판을 준비하는 거야. 그래서 매일매일 거룩하게 살아라 라는 말이 이게 깨어있으라에 포함된 말입니다. 두 번째는요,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예수님처럼 작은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예수님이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도와줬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베풀어라 라는 뜻도 들어있습니다. 깨어있으라 세 번째 뜻입니다. 시작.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열매를 맺으라. 무슨 열매 맺어야 돼? 사과? 복숭아? 사과? <laughs> 딸기? 아니지. 무슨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깨어있으라. 네 번째 시작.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여라. 이게 바로 깨어있으라 라고 설명할 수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또 목사님들이 우리 뭐 많은 분들이 깨어있으라 라고 하면 그 안에 이 네 가지 뜻이 잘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아, 이 말이 잠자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계속 계속 그날을 기다리란 말이 아니었구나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림의 때는요 정말 아무도 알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진짜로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재림의 징조, 아까 잠깐 말했는데 재림 때가 되었다라는 징조는 우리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냐? 마태복음 24장 15절에 재림의 징조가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보여주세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난다. 내가 예수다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쟁, 전 세계적으로 계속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기근, 땅이 말라가고 먹을 것이 없어지는 기근, 또 믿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또 불법이 막 성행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자세히 살펴봐라. 그랬더니 지금 이제 친구들이 지금이 재림의 징조가 막 보이네. 전쟁도 일어났지. 내가 예수다 하는 사람들도 많지. 그런데 이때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살던 그 시대에도 이런 징조들이 있었다는 거야. 그럼 그때도 안 오신 예수님이 도대체 언제 오신다는 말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지금까지 안 오신 이유가 뭘까요? 왜 안 오셨을까? 선우.
죄 지은 마음을 돌이킬 수 있도록.
죄 지은 사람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지금 시간을 주시는 거야. 내일 당장 오실 수도 있고 모레 당장 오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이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들이 한 명이라도 더 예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재림의 징조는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잘 살펴보면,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 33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무화과 나무를 보면 가지가 연한 초록색으로 되고 또 잎사귀가 이렇게 파릇파릇파릇 나면 아, 여름이 되었구나 라고 알 수 있듯이, 우리가 봄이 되면 아, 이제 꽃이 피고 아, 이제 새싹이 났고 이러면 봄이 되었구나 라고 알 수 있듯이, 우리들이 이렇게 자세히 관심 있게 살펴보면 아, 재림의 때가 곧 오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그 재림의 징조를 우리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 잘 살펴보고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기도하며 거룩한 백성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믿는 자들이니까 심판을 받아도 우리는 어디 가니? 어디 가 우리? 예솔아. 우리 심판받고 어디 가니? 지옥 가니? 그럼 어디 가? 천국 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재림의 소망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마지막 날 그때 재림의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 나 죄 지었는데 나 어떡하면 좋아. 나 그동안 잘 못 살았는데 막 두려워하고 떨리고 막 조급하고 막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재림의 때 우리 마음에 소망을 가지고 와, 이제 나는 천국을 갈 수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마음의 기쁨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처럼 우리는 다시 살아난다는 거야. 예수님처럼 우리는 다시 살아나고요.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어. 영생이라고 하죠. 끝이 안 보여. 영원히 영원히 그 아름답고 귀하고 보배로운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중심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심 말씀 보니까 마지막 날에 주께서 호령하신대요. 그리고 천사장의 소리가 들리고요. 하늘이 나팔 소리로 가득하고요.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내려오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첫 번째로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냐 했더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은 사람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우리 눈앞에 쫙 펼쳐질 거예요. 언제? 재림의 때, 심판의 날에. 기대가 되지 않아요? 선생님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와, 얼마나 내 상상 이상이겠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 상상 이상인 것을 생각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놀랍고 놀라운 일이 내 눈앞에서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우리가 그냥 막 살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 어차피 천국 갈 건데 뭐 대충대충 살다가 천국 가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거룩하게 거룩하게 음란과 색욕을 버려요. 혹시 야한 동영상, 야동 보는 친구들 혹시 있을 줄도 모르고 또 야한 게임들 막 그런 게임들도 지금 엄청 많은데 음란과 색욕을 버리고 지금은 유튜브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이렇게 음란과 색욕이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방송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TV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된다는 거야. 거룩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너가 나다. 이게 무슨 말이야? 사랑해야 돼. 내 몸처럼 사랑해야 돼. 그렇게 우리가 살다가 죽으면 어떻게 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는 거야.
그래서 그날에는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된대. 이게요, 여러분 내 말이 아니라 성경에 다 기록돼 있다는 얘기야. 너무너무 기가 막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 죽은 사람들이. 근데 그냥 죽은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를 믿고 죽은 사람들이 이 땅을 뚫고 나와서 어디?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요. 그래서 영원히 이제 정말로 행복하게 즐겁게 눈물이 없는 그곳 천국에서 함께 영원히 함께 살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좀 힘들어. 아, 지쳐서 못 살겠어. 너무 어렵고 너무 하고 싶은 일이 많은데 하고 싶은 일은 하지 못하게 하고 하기 싫은 일은 하라고 하고, 아 진짜 이 세상 너무 못 살겠어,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재림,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소망을 두고 우리가 서로서로 그래 잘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그래 멋지다, 최고다, 이렇게 이렇게 위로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잠깐 보여줬듯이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으라, 나태하지 마세요. 심판을 준비하시고 예수님처럼 긍휼을 베풀며 살고 예수님 말씀에 yes 순종하며 열매를 맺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나는 무슨 사명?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린이야, 학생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사명은 뭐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도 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도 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읽고 암송하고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충성, 충성. 그냥 대충 하는 건 충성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충성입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림 파일도 없고 계속 계속 말로만 떠들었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제목처럼 우리가 끝이 아니야. 지금이 끝이 아니야. 재림의 때가 올 거지만 우리가 또 막 살아서는 안 돼. 그럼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아까도 계속 계속 이야기했지만 우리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나는 항상 깨어 있어서, 이 깨어 있다는 말 네 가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재림을 소망해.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 수 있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준비해. 어떻게 준비? 충성을 다하여 준비하는 어떤 청지기? 정직한 청지기, 정직한 청지기, 신뢰가 되는, 신뢰함을 얻는 그런 청지기가 되기로 선포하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선포할 때는 오른손을 쫙 들어주시고 강력하게, 아, 나 이렇게 못 살 것 같은데, 이런 친구들도 선포해 보세요. 자신 있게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 땡땡땡은 자기 이름을 듣는 것이에요. 준비하시고 큰 소리로 해주세요. 시작! 나 정유경은 항상 깨어 있어 재림을 소망하며 준비하는 정직한 청지기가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 약속했어요. 약속. 약속. 기도하시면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에 기록된 말씀들을 가지고 재림의 문제를 저희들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재림의 때는 우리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날을 기억하며 소망하며 매일매일 깨어 있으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명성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게 무슨 말이야 생각될 수 있겠지만 마음에 새겨주신 이 말씀으로 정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멋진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이 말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고 다짐하고 선포하고 지켜 행하는 우리 멋진 명성의 친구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꿈토리 쿠쿠.